네.
자, 그러면 이제 이어서 공부를 하겠는데요. 자, 수스가 아까 뭐라 그랬죠? 말이라 그랬죠, 말.
말.
수스 읽을 수 있겠죠?
네.
그러면 이제 남성이 있고 여성이 있어요.
그럼 남성형 단어에서 여성형이 파생되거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죠. 예.
어,
그 다음에 복수가 있죠, 이렇게.
복수요.
요게 명사의 구조예요.
이제 제대로 들어가네요.
<laughs> 야, 제대로. 이제 발음이 어느 정도 됐다는 얘기예요. 발음을 좀 더 집에서 연습을 하셔야 돼요.
네. 이제 오늘 알파벳 했으니까 막 떠올리면서 갖다 붙이고 막 연습하면 되죠.
예. 예. 이제 자꾸 연습을 해. 이제 연습을 해주시고, 왜냐면 일주일에 한 번 배우니까 그냥 연습 안 하고 그냥 쭉 와버리면, 왜냐면 생소하거든요.
음. 네.
다 잊어버리니까 일주일이니까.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영상도 좀 한번 계속 앞에 것도 있잖아요. 시간 날 때 앞에 걸 또 보세요.
그렇죠. 계속 봐야 돼요.
그게 중요해요. 그러면 내가 공부할 시간 없어도 듣기라 뭐 하면서 들을 수도 있잖아요.
네.
들으면은 또 공부가 돼요. 자꾸 들으셔요. 이게 굉장히 좋은 기회예요, 지금 이게.
오늘 노래 했으니까 네.
노래도.
요 노래도 올려주세요.
오, 노래를 내가 해가지고 편집해갖고 올려줄게.
아까 이 녹음한 거 보내드릴 테니까 오늘에 같이.
녹음한 걸 보내주세요. 오케이. 네, 보낼 거예요. 이야, 바로 될까요? 저를 너무 믿으시네요.
안 믿으면 여기를 어떻게 와요? 믿으면 무조건 다 되는 거예요.
<laughs> 좋습니다.
네.
자, 그런데 요번에는 이렇게 수스가 이렇게 있잖아요.
네.
이게 원형이라 그래요, 이거를요.
네.
기본형인데. 그런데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붙고 임이 붙어 이렇게요. 그러면 임자가 붙으면 복수형이 되는 거예요.
저 임이라고 읽어요?
수, 임. 여기 이게 이죠.
네.
이게 미음이니까 뭐예요?
미음, 임.
임이잖아요. 요거만 보면 임이 되죠, 임.
음.
그런데 발음은 어떻게 되겠어요? 발음은 바뀌어지겠죠. 이게 수죠.
네.
이거 시옷이죠.
네.
그러니까 요거 이자죠.
네.
요게 미음이 이렇게 들어오죠.
네.
수심이 되는 거죠.
어,
그러니까 발음을 이제 마음껏 할 수 있어야 돼요.
수시. 네.
발음이 안 되면 이제부터 이거 지금 이런 거 공부하는데 발음까지 안 되면 이제 헷갈리겠죠.
헷갈리는 게 아니라 이제 입도 뻥끗 못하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오늘이 중요한 거예요. 오늘에서 이제 과도기가, 뭐든지 과도기가 중요하잖아요.
네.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약간 이제 문법적인 걸 준비하기 위해서 그걸 넘어간단 말이에요.
네.
근데 아직도 읽는 게 안 되고 막 알파벳을 지금도 하고 있고 그러면 굉장히 버벅버벅 거리겠죠.
네.
그래서 이번 주가 참 중요한 거예요. 이번 주에는 어떤 일이 있더라도 알파벳을 다 외우고 모음을 다 외우고 모든 게 나와도 읽을 수 있다.
네.
그 정도 훈련이 돼서 다음 주에 오셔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아, 오늘 아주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복수가 되면 수, 심, 단수가 되면 수, 스 이렇게 되는 거죠.
수. 음.
히브리 글자는 보통 세 글자라 그랬죠?
네.
세 글자 맞잖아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세 글자.
네.
거기에 꼬리가 붙는 거예요.
음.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여성이 있는데 여성은 뭐냐면 요걸로 해볼게요. 토트를 해볼게요. 토 여기 있어요. 자, 요거 어떻게 읽습니까? 요거는 말이고,
아, 저거?
요거는 말이고, 요거는 어떻게, 요거 읽는 것도 한번 보세요. 또 계속 읽는 거 연습해야 되니까. 이건 타우죠. 타부죠, 타부.
타브.
그러니까 티귿이죠. 또 이건 뭐예요?
우.
아니, 우가 아니라 오죠. 오. 여기 위에 있잖아요.
아, 위에, 위에.
밑, 여기 가운데 들어가면 우고, 여기는 우고, 여기는 위에 있잖아요.
응, 응. 예, 예, 예. 오.
오죠, 오.
오.
이건 뭐예요?
라메드.
아니, 라미시 아니지.
아, 아, 레쉬.
레시, 레시. 레시니까 리을이죠?
네.
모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럼 어떻게 읽어요?
토르.
토르.
네.
됐죠? 됐어요?
전혀 발음이 달라지네.
왜요?
여성형.
됐죠?
네.
근데 요게 뭐냐면 우리가 그 토라라고 하는 율법이에요, 율법.
그걸 토르라고 읽어요?
아니 이제 왜 이제 여기서 이게 모음이 붙는 거예요, 여기서요? 뭐가 붙냐면,
아니, 저 수스, 수스의 여성형을 알려주시는 거 아니에요, 지금?
예. 아, 아니고요.
네.
이 수스는 지금 말이잖아요, 말.
네.
말이 남성이에요. 단어 자체가.
그럼 여성형 단어를,
그렇죠. 지금 여성형 단어를 이 단어를 데리고 와서 이걸로 이제 하는 거 설명하는 거예요. 토르라고 하는 거. 근데 여기서 뭐가 되냐면 아하고 이게 붙어요. 해가 붙어요.
네.
그러면 이거는 거의 발음하지 말라 그랬죠.
네.
그러니까 아만 붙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 보세요. 이거 토죠.
네.
이거 어떻게 돼요?
라.
라죠. 그래서 토라가 되는 거예요. 토라.
아,
토라는 율법이죠?
네.
여성이에요, 남성이에요?
율법이 여성이야, 남성이야?
예. 이게 아로 끝났잖아요. 아로. 그러니까 불란서도 아로 끝나지 않나요?
여성?
오래돼서 모르네. 아로 끝나는 게 그 Akkusativ, 그러니까 목적어가 될 수도 있고 Nominativ 명사가 될 수도 있고 또 Genitiv 형용사가 소유격이 될 수도 있고 막 그래요.
네. 명사가 될 수 있고, 맞아요. 형용사도. 예, 예, 예.
그런데 이제 그 히브리어에서는 이 아, 원래 이거 발음하면 아흐가 되겠죠.
네.
이거 발음하지 말라 했으니까 아. 그런데 이렇게 되면 여성이 된다 이 말이에요. 이게 여성 명사는 아흐가 붙어요. 아흐.
음, 음.
자, 그 다음에 또 뭐냐면 이제 복수가 있겠죠. 복수.
네.
복수 한번 해볼게요. 똑같이 이 토르라고 하는 기본형에서
네.
뭐가 뭐냐? 옷이 붙어요. 옷. 여기 여자들은 뭘 좋아해요? 옷 좋아하죠. 옷.
네.
그래서 요거만 발음하면 봐요. 옷이 오에다가 티귿이죠?
네.
티귿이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옷. 물론 옷은 뭐 이렇게 쓰나? 이게 맞죠? 사람들이 입는 옷은.
네, 쉬웠죠.
응, 헷갈리죠. 한글이 헷갈려. 근데
온나무예요, 그 치읓은.
네네. 그래서 이 옷이라고 생각하시면 외우기 쉬워요.
네.
일부러 외우려고 있어요. 여자들은 뭘 좋아한다?
옷.
옷을 좋아한다.
네.
복수할 때는 옷을 쓰면 되고, 남자들은 싸울 때 임마 그러잖아요. 임마. 야 임마! 이러잖아요. 남자들은.
네.
임! 이렇게 떠먹여줘야 알겠죠?
네.
<laughs> 그러니까 뭐냐면 남자들은 임! 하고 이제 막 달려들어가고 싸우려고 담배들어요. 남자들은.
네.
여자들은 옷을 입으려고 그러고.
네.
아시겠죠?
네.
그리고 여자들은 아 이게 발음을 좀 부드럽게 내려고 그래. 남자들은 아무런 표현도 없고 가만히 기본형으로 있으면은 남성이 되는 거죠.
음. 오케이.
아시겠죠?
네.
그래서 여기 여성에는 아가 붙는다. 그 다음에 옷이 된다. 이렇게.
네.
그 다음에 이제 또 뭐가 냐면 쌍수라는 게 있어요. 히브리어에서는. 수가 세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단수, 그 다음에 복수, 그 다음에 쌍수. 쌍수는 뭐냐면 이렇게 그 똑같은 게 두 개가 있는 거를 쌍수라고 그래요.
아, 그런 것도 있어요?
젓가락 두 개 있죠?
네.
그 다음에 뭐가 있나? 똑같은 거 두 개가 나란히 나 있는 거.
음.
그냥 복수는 그냥 개수만, 사과가 못생겨도 크든 작든 사과는 여러 개 있으면 복수죠.
네.
그건 복수고, 쌍수는 뭐냐면 두 개가 나란히 있는 거. 말이 두 개가 딱 그 배너 같은 데 나올 때 말이 두 개 있잖아요.
네, 네.
그런 건 쌍수예요. 쌍수. 두 개가 딱 같이 나는 거.
음.
그러니까 요 쌍수 개념하고 복수 개념하고는 약간 다르죠. 그래서 이런 게 있으면 언어가 좀 발달된 언어들이에요. 어떻게 보면.
음.
그걸 표현하고 있잖아요.
네.
좀 발달한다라고 보기가 좀 현대 언어로 가면서 그냥 좀 쉽게 그냥 하는 거죠. 그냥 이런 걸 구별 안 하고. 근데 예전에 언어들은 그 고전어에서 아주 고전은 더 그 표현을 못했고, 언어가 발달되는 과정에서는 그걸 다 표현하고 있어요. 남성, 여성, 단수, 복수, 단수, 복수, 쌍수까지.
음.
두 개의 말을 얘기해요. 두 개의 말. 그러면 이건 뭐냐? 요거는 또 수스가 기본이잖아요. 항상 기본인데 여기에서 아하고 여기 임이 들어가요. 임 이렇게. 아까는 임이었었죠. 이번에 이게 아가 들어가죠. 아가 들어가면서 임이 되는 거지. 이렇게. 아임.
아임.
네. 그러니까 수, 사, 임이 되고 이거 발음하면 어떻게 됐어? 수, 사, 임이 되겠죠. 이거는 뭐예요? 쌍수.
쌍수.
네. 이제 쌍수를 잘 안 나오는데 그래도 우리가 히브리어 배우면서 아, 단수하고 복수하고 쌍수가 있구나. 흐름 정도는 알고 있으면 돼요.
있다는 것 정도만 알면 되나요?
그렇죠. 있다는 거. 그러면 여기에서 보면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토, 르인데 여기는 아까 어떻게 되냐면 아타가 붙어요. 아타가. 아타 임이에요. 아타임. 이렇게. 아이고, 어디까지 올라가냐? 이렇게 되겠죠. 그럼 여기 잘 보세요. 요거는 분명히 아죠.
네.
요거 타죠. 요거 임이죠.
네.
그러니까 쌍수의 여성 쌍수는 아타임이 들어가요. 아타임.
접미사처럼 외워야 되겠네.
네. 이제 앞으로 이런 게 근데 외우려고는 이제 저는 이제 외우려고는 하지 말라 그래요. 그냥 이런 게 있다는 것만 지나가면 되는 거예요. 나중에 우리는 이 원리를 가지고 다 모든 걸 다 외워가지고 성경을 볼 게 아니라 성경에서 이미 다 파싱을 해놨어요.
네. 네.
문법 분해를 해놨다는 얘기죠. 우리 그걸 볼 줄 알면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걸 왜 하느냐? 그래도 최소한 기본이 어떻게 흘러가는 걸 알면서 보는 거하고 생판 아무거 어떻게 돌아가는지 전혀 모르면서 보는 거하고 다르잖아요.
네.
그래서 남성의 단수, 복수, 쌍수, 여성의 단수, 복수, 쌍수 이렇게 간다는 거죠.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만 하고 집에서 이런 게 있다는 것만 외우려고 하지 마세요.
네.
그냥 이런 거, 여자는 옷을 입는다.
네.
남자는 입마하고 막 자기가 과시를 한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 처음에 여성은 이 아흐, 아흐하고 좀 부드럽게 아흐하고 부드럽게 여성의 그 모습을 나타내준다. 그리고 옷을 입고 아타임 하면 여성의 쌍수고 아임 하면 남성의 쌍수다.
네.
그 정도로만 알고서 지나가면 돼요. 외우려고 하지 마세요.
네.
외우는 거는 아주 힘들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